조식 먹으러 왔어요. Käse라고 써 있었는데 무슨 치즈인지 모르겠어. 크림치즈지 않을까? 역시 소세지의 나라. 프레첼. Good? 저희는 저 9번을 타고 어디더라? 카를스루에? 거기에 가서 내릴 거예요. 2번 카우치를 탈 것입니다. 하나도 안 보이네. 여기는 아직까지 1번이고요. 여기가 2번이네요. 2번. 우리는 67, 68번이에요. 바덴바덴. 버스 절로 나가라는데 문제는 버스 티켓을 어디서 사느냐죠. 저거 사는 건가? 완전 진짜 엄마 시골이야 진짜로. 이거 들어줘.
이걸 보여준 거야?
아,
두 명이라고 돼 있어?
응, two person.
그냥 마을이 공원이네.
바덴바덴에 왔습니다. 아까 어떤 할아버지가 바덴바덴이라고 안 하고 바덴바덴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레오폴트 플라츠? 레오폴트 플라츠에 내려서 한 7분 정도 걸어갈 것입니다. 뿅. 동네가 너무 예뻐요. 근데 이런 날 엄마 비 왔으면 동네 안 이뻤을 것 같아, 그치?
우주주.
어, 사람도 없고 이래서. 저기가 그 스파야, 엄마.
뭔데?
그 뭐라고 했지 내가? 그 완전히 저거 한다는 스파. 옷 벗고 들어간다는.
아, 옆이야?
가까워. 뭐 온천 나오는데 다 비슷하겠지 뭐. 온천물 나오는.
가보자고.
어디야?
가게 카라칼라라고 써있어? 앞에 금색 글씨로 뭐라 써있는데? 맞을 것 같아. 여기서 연기 나잖아.
맞아, 맞아.
맞네. 연기 나. 오, 진짜 온천이야.
엄마랑 같이 왔으니까 온천으로 온 거지.
와보고 싶었는데 혼자, 엄마 잠깐만. 와보고 싶었긴 했는데 혼자 오기 수영복을 갈아입는 거예요. 갈아입어보겠습니다. 응? 들어가자. 응. 너무 예뻐. 무슨 Fest? 무슨 Fest? 크라스 가스 Fest? 뭐가 열렸대요. 찾아보겠어. 아, Eating gas? 뭔가 근데 어쨌든 음식 페스티벌인가 봐. Apfelwein. Apfelwein 진짜 맛있는데. 여기도 뭘 하는 거구나. 나 여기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보네. 저희는 클라인마르크트 할레에 왔어요. 사람 주말이어서 뭔가 또 열렸나 봐요. 저기다, 엄마. 아, 바깥까지 열어놓은 거네, 뭘. 우와, 엄마. 이런 고기 같은 거. 맛있어 보이는데? 여러분, 마르크트 할레, 클라인 마르크트 할레에 왔는데 독일어로 klein이 작은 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작아. 너무 크고 사람도 진짜 많아요. 저 지금 2층에 있고 다 이게 실내 시장인데 진짜 장 보러 오는 시장인가 봐요. 소세지 같은 걸 사 먹고 싶은데 어디서 먹는 뭔가 뭐라 하지? 다 안 익은 생햄을 팔아서 저희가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찾아보겠습니다.
Hallo, eine Kraukauner und gelbe Wurst und
Madame, wollen Sie so inside?
Oh, ja.
Ja,
Und Brötchen?
Oh ja, hier, Madame.
Ja.
Ja, 89.
9.
980.
응. Danke. 받았어. 끝인가? 다 된 건가? 아니, 아직 다 남았어. I'm the Krakauer and Gelbwurst with the Brötchen. Bread. Dankeschön. Have a great day.
소세지가 그거랑 이거랑 다른 거지.
아. 맛있겠다. 진짜 사람 너무 많아. 날씨 좋아서 얘네들 다 나왔나 봐. 오일도 다. 또 다 광합성하러 나왔구만 얘네. 안녕, 또 왔어요. 오늘은 프랑크푸르트 전역에서 뭔가 행사를 계속 하네요. 우와, 바람 불어. 너무 여유로워 보이는 사람들. 주말이니까 여유롭겠지.
조명 나네.
펄럭펄럭. 요런 동네가 또 있네. 좋다. 아니, Ich habe, ich hätte.
밖으로 갖고 나오는데?
우리 그게 또 아니야?
응.
기발.
우리 거 아니야, 저기?
그냥 가만히 있어. 아니겠지. 예쁘다.
저희 커피를 40분 기다렸는데 <laughs> 알고 보니 주만 너락이었어요. 그래서 미안하다고 케이크를 줬어요. 근데 커피 이미 다 마심.
내가 확인하려 했는데 얘가 막 구박했어. <laughs> 무조건 기다리라.
기다려야지. 근데 그럼 뭐라고 해? 먹어보겠습니다.
저거 연두색이 뭔가 봐.
바질. 레몬 바질.
아, 그래?
저거 파랑 저기 연두색은 녹차일 것 같은데.
그럼 저 하얀색은 요거트?
저건 피스타치오고.
하얀색은 노란색
아니, 요거트는 여기 있어. 요거 뒤에 거.
이게? 이거?
응.
엄마는 그럼 저거. 첫 번째, 세 번째.
다 독일어로 써놔서 알 수가 없어. 어?
첫 번째, 세 번째.
어떤 거? 요거트랑.
요거, 저거 세 번째.
하이델비어? 하이델베. 하이델베.
바닐라.
이거 아마 라즈베리일 거야.
이거는 뭘까? 노란 거?
노란 거는 apricot 살구.
아프리.
나는 살구랑 내가 살구 할게.
살구 맛있겠다.
난 바질 먹어봐야겠다. Hallo, ein Waffle mit zwei Kugeln. 뭐였지?
요거트하고 세 번째.
Joghurt und Heidelbeer.
There you go.
Ein Waffelbecher und zwei Kugeln and Zitronen Basil und Apfel Aprikose?
Mhm. Aprikose, ja. Es ist 7,80 Euro.
녹는다 벌써.
7,80 Euro sind das.
하?
7,80 Euro.
와, 일로 와봐. <laughs> 와, 나 마인강에 이렇게 초록초록한 것도 처음 보네. 엄마 저거 봐. 저 새 큰 거 보여? 엄마 저기 봐. 새 엄청 큰 거.
어머.
새 처음으로 마인강 남단에 가볼 거예요.
아까 가방 사는데 아저씨가 식당 하나를 추천해 주셨거든요. 우선 여기 마인강 구경을 좀 해보겠습니다. 종착. 몇 시인데? 6시야? 아직 5시 안, 56분인데. <laughs> 사진을 찍으려는 열정.
그냥 여기는 조금 뭐랄까 그런 그냥 독일 사람들만 있는 것 같아. 그치? 여기 봐봐, 할아버지랑 빨간 니트 할머니. 너무 예쁘시지 않니?
엄마 아빠도 저렇게 손잡고 다녀.
저렇게 집에서 난방에다가 저렇게 입고 다니면 얼마나 예뻐, 그치?
그니까.
난방 집에 쓸 걱정인데.
에피타이저까지 먹을 필요 없잖아요.
뭐 너무 많아.
Special Frankfurt Specialist. 어? 나 슈니첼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 그러면 슈바인학스랑 슈니첼을 먹어보자. 이게 뭐였지? 슈니첼 포크 아닌데 치킨. 이거는 슈바인학스입니다. 올해 진짜 또 마지막이겠지? 웬 미친놈이 또 있네. 우왕. 뭔가 사람들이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왜 나온지 모르겠어. 아, 뭐 할 것 같은데? 맥주 마시는 아저씨. 아니, 라이트 쇼 한다고 분명히 들었는데 그게 아닌가 봅니다. 삐용. 얘들아, 즐길 거면 신나게 즐기지. 와. 와, 저 친구 코어임 장난 아니야.
엄마 안으로 들어와.
웃음 터졌어. 아니, 이거를 왜 사람들이 홀린 듯이 쫓아가는 거야?
마지막 날입니다. 짠. 아, 안녕. Dining room. 우.
아니,
어제 걸려서 왔는데. 아까 먼저 샀나 봐. 야, 레몬 아닌데 레몬이래. 뭐더라? Salmon 샐러드고요. Die Salmon Salat. 그리고 이거는 치아바타였어요. 오, 빵이 엄청 딱딱하게 보이는데. Overcook 해달라고 한 egg fried였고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Guten Appetit.
야, 유럽에서 산다 살이 찌겠다. 맨날 빵만 먹어.
맨날 빵 먹어. 언니 살쪄서 거. 근데 옛날처럼 매일 이런 거 하면 괜찮지 않을까?
해야 되겠네. 안 하면 안 되겠네.
나도 재밌다.
Next stop, Frankfurt Airport. Exit to the left in the direction of travel.